지난 십일월 스타워즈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 오리지널 시리즈 더 에콜라이트의 캐스팅 정보가 업로드 되었습니다. 해당 캐스팅 목록에 이정재 배우의 이름이 올라오면서 한국 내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물론 이전부터 여러 할리우드 영화 및 드라마에 한국 배우가 캐스팅되었던 것은 종종 있었던 일이긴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 캐스팅이 조금은 의미 있게 다가왔습니다. 어쩌면 스타워즈가 한국 시장을 제대로 공략해보겠다라는 의지를 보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됐거든요. 자, 아마 스타워즈 시리즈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겠죠. 하지만 스타워즈와 관련된 컨텐츠를 시청하신 경험이 있는 분들은 얼마나 계실지 의문입니다. 오리지널 시리즈라고 불리는 스타워즈 에피소드 사, 오, 육 편이 개봉할 당시에는 한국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때 극장에서 스타워즈를 보신 분들은 아직까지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특수효과의 엄청난 발전을 이룬 지금과 비교하면 뭐 당시의 효과들은 뭐 부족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 영화가 개봉한 시기가 천구백칠십칠 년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상당히 놀라운 효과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자, 비교적 최근에 개봉했던 스타워즈 깨어난 포스의 경우 약 이십억 달러로 한화로 약 이조 육천백억 원의 수익을 얻은 것인데, 이는 해당 영화가 개봉했던 이천십오 년 가장 많은 돈을 번 영화로 기록이 되어 있으며 한국에서도 인기가 있었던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보다 조금 더 많은 수치입니다. 자, 이 정도로 스타워즈 시리즈의 인기는 상당하지만 한국에서의 성적은 부진한 것이 사실이죠. 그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스타워즈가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라는 것입니다. 인터스텔라의 흥행으로 한국에서는 우주 영화가 나름 잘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지만 사실 한국에서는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가 그리 흥행하는 편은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스페이스 오페라 장르가 한국 관객들에게 선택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넷플릭스를 통해서 공개된 승리호가 한국보다 외국에서 더 좋은 반응을 얻은 것도 이와 비슷한 이유라는 것이죠. 자, 인터스텔라, 그래비티, 마션 등 비교적 한국에서 흥행했다고 볼 수 있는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들을 보면 우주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정작 내용들은 재난영화 혹은 가족영화에 가깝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과 비슷한 것이 바로 한국에서 에스에프 영화가 크게 흥행하지 못한다라는 것인데요. 국내 관객들에게 에스에프 장르라고 한다면 백투더퓨처로 대변되는 약간은 볼거리 위주의 가벼운 영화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에스에프 장르의 컨텐츠들은 과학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복잡하고 무거운 이야기를 담고 있는 편입니다. 대체로 차가운 영화들이라는 것이죠. 자, 이런 배경을 알고 스타워즈 시리즈를 생각을 해보면 한국에서의 흥행이 어렵다는 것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스타워즈 시리즈들은 대체로 유머가 없는 가볍지 않은 톤으로 제작되기에 한국 관객들에게는 크게 매력적이지 않은 것이 사실이죠. 더불어 현대에 제작되는 스타워즈 시퀄 시리즈들은 모두 오리지널 시리즈를 기반으로 제작이 됩니다. 물론 이전 내용들을 모르고 보더라도 이야기를 이해하는 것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영화가 제작되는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미 많은 국민들이 스타워즈 시리즈의 스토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영화 또한 관객들이 이전 스토리들을 이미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제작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스타워즈 시리즈를 접하지 않은 사람들이라면 쉽게 접하기 어려운 것이 스타워즈 시리즈의 문제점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현재의 마블 영화가 접한 문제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영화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알아야 할 사전 정보가 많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디즈니는 스핀오프 드라마인 만달로리안을 제작하면서 입문자들이 보더라도 이해에 크게 문제가 없으며 기존 스타워즈 시리즈의 클래식한 연출이 아닌 비교적 현대적인 연출을 첨가하면서 새로운 유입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보여왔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정재 배우의 캐스팅 또한 새로운 유입을 만들려는 것에 일환으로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오징어 게임이라는 핫한 콘텐츠의 주인공이라는 점, 그리고 스타워즈의 불모지라고 불리는 한국의 유명 배우라는 점에서 스타워즈를 제작하는 루카스 필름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캐스팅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통해서 한국 관객들을 더 유입시킬 수 있을 것이니 말이죠. 이런 방식은 자회사인 마블도 그랬습니다. 엠씨유가 한국에서 흥행하기 시작을 하자 한국을 배경으로 촬영을 하기도 하고 한국 배우를 캐스팅하기도 하는 등 친한국적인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런 이유로 수현, 마동석, 박서준 배우 등이 마블 영화에 캐스팅이 되었죠. 최근에 개봉한 아바타 물의 길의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한국은 중요한 시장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의 영화 개봉일은 수요일로 금요일이나 주말에 개봉하는 다른 국가들과는 다른 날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유로 이전까지는 미국에서 먼저 개봉된 이후에 그 다음 주 수요일에 개봉하는 방식으로 한국의 개봉이 일 주 느린 상황이었는데 한국 시장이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한국에서 개봉을 한 주 빠르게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선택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한국 관객들의 취향이 가장 대중적인 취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비교적 특정 장르나 배우에 대한 선호가 강하지 않고 영화가 재미있다면 장르에 상관없이 다양하게 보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상업영화의 성지인 할리우드 입장에서는 이후 영화 제작의 방향이나 혹은 개봉 이후의 마케팅의 포인트로 한국 관객들의 반응을 지표로 삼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세계 영화 시장에서 한국은 중요한 곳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동안 중국이 새로운 마켓으로 주목을 받았지만 과도한 스토리 개입과 심의 문제로 인해서 적극적인 협업을 이어가지는 못하는 상황이고, 일본의 경우 현재 영화 시장이 상당히 침체되어 있는 상황과 더불어 이전부터 자국 영화에 대한 선호와 애니메이션과 실사화 영화가 주류인 상황이기 때문에 할리우드 입장에서는 new market으로 한국을 주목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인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최근 한국 영화 및 컨텐츠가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것은 잠깐 반짝하고 마는 거품이 아니라 앞으로도 지속될 하나의 흐름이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여러분들의 멤버십 가입과 슈퍼땡스를 이용한 후원은 채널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